오늘 강의는 자유우파 혹은 국민의힘 당이 벌이고 있는 정치, 이건 무엇인가? 그리고 이번 대선의 승리를 위해서는 공산좌파가 의도하고 있는 의도를 깨내야 하는데 아직까지 그 의도를 깨내지 못하고 지금 현재 이재명 캠프의 프로그램에 끌려가고 있다. 이런 입장으로서의 북두시민혁명군의 정치적 시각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 어제인가 유튜브를 우연히 보게 되었는데 자유우파에서 제3자로서 그 자유우파 정당을 들여다보니까 좀 보이는 게 있을 거 아닙니까? 장기에도 훈수 뜨는 사람이 당사자보다 한 2급 정도 높다고 하잖아요. 물론 바둑도 마찬가지고 화투도 마찬가지고 그 게임에는 당사자보다는 제3자적인 입장에서 욕심을 버리고 바라보는 입장에 있다 보니까 여러 가지 훈수를 잘 뜰 수 있어요. 그런 입장에서 정규재 주필은 그 나름으로 그 어떠한 자유우파 정당에 대한 실망 혹은 훈수를 많이 뜰 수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자신이 직접 선거에 뛰어들어간 거예요. 부산시장 출마를 했는데 누구나 정치 처음 출마할 때는 정규재하고 똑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기 혼자 잘난 맛이 있어요. 왜? 훈수를 떠봤으니까. 북두시민혁명군도 선거를 두 번 해봤습니다. 정규재보다 더 유명하지는 않았지만은 북두시민혁명군은 정규재보다 더 환상에 쌓여 있었어요. 물론 나는 당선을 목표로 나간 건 아니었고 차기를 노리고 일정한 득표를 위해서 나의 실력을 보여주겠다라는 입장에서 출마를 했는데 첫 시도는 성공을 했는데 두 번째 시도에서는 성공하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아직 세 번째 정치 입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직 한 번은 더 해야 되겠다. 세상살이는 세 번이다. 이런 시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정규재 씨는, 정규재 주필은 고향에 가서 출마를 했는데 내가 듣기에는 1%도 얻지 못했다. 득표가. 쉽게 말하면은 훈수를 두면은 잘할 수 있지만 당해보면은 잘 못합니다. 그런데 그동안에 자유우파로서 훈수 실력으로 국민들에게 굉장한 어떠한 주필로서 이 정치 안목이 있는 사람으로 인정을 받았어요. 그랬는데 이번에 부산시장 출마로 인해서 그 사람의 실력이 드러난 거예요. 훈수도 보면은 다 잘해. 근데 직접 해보면은 정규재 주필의 정치 실력을 그대로 드러낸 거예요. 자신들은 이야기하겠지. 돈이 없어서 혹은 뭐 조직이 없어서 당이 없어서 이런 말을 하는 사람은 정치할 자격이 없습니다. 나는 표를 얼마 얻지 못했지만 그런 말을 안 했습니다. 아, 나의 한계를 느꼈다. 바로 그거예요. 그런데 정규재가 요즘 자신의 돌파구를 배신이라 할까요? 진영을 바꿈으로써 빛을 내보겠다. 아니면은 권력에 아부를 하면서 또 내가 내 실력이 그때 그 실력이 내 실력이 아니었고 이 아부를 통해서 내 실력이 이 정도라는 것을 보여주고 싶은 욕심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연히 며칠 전 어제일 거예요. 그 유튜브 봤는데 정규재가 아주 막 눈에 피를 뿜으면서 그동안에 서름이 있었던지, 아 말이야, 국민의힘 당은 말이야 총선을 패배를 해놓고 190대 108이라는 192대 108이라는 이런 총선 참패로서 그대 야당이 그 탄핵을 30변을 하든 예산을 마음대로 하든 자신들이 총선에 져놓고 왜 이런 이야기를 하느냐, 말도 안 되는 소리다 하면서 막 피를 토하고 있더라고요. 나는 너무 코미디 같아서 한참 웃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고등학교나 중학교 때, 지금은 과목이 무언가 모르지만은 일반 사회 과목이 있어요. 거기에 정치학에 대해서도 조금 배웁니다. 거기에서 가장 우리가 그때는 독재정치 시대니까 그걸 강조했던 것 같아. 다수결에 의해서 다수당이 마음대로 하면 안 된다. 정권 교체를 생각해서 소수의 배려가 있어야 된다. 이거는 중학교, 고등학교 때 배우는 민주주의의 원칙입니다. 192석, 3분의 2석을 가졌다고 탄핵을 30 몇 번이나 해가지고 10대 빵의 지금 그 탄핵이 기각되는 이런 현실에 대해서 비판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국정을 마비시키려고 한 거 아니에요? 그리고 예산을 기본도 안 되는 0원으로 처리해버리면서 이렇게 정치 혹은 대통령 행정부의 그 어떠한 기능을 마비시키는 일에 대해서 그게 다수결의 원칙입니까? 주필 정도를 한 사람이 자기의 입신 출세를 위해서 그 배신하고 지금 공을 세운 사람에게 그 배신을 해서 자기가 공을 세우려는 이런 입장에서 말도 안 되는 그런 소리를 시불거려 가지고 과연 그 사람이 논공행상으로 이재명에게 뭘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지 북두시민혁명군은 이해할 수 없고 그것은 과연 코미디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첫째, 다수결의 원칙은 민주주의의 다수는 소수를 무시하라는 그런 원칙이 아닙니다. 그래서 정권 교체를 하기 때문에 정권 교체를 생각해서 서로가 다음에는 내가 소수가 될 수 있다라는 배려로서 소수를 존중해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하는 거를 민주주의라고 한다 하면은 정규재 그 사람은 이때까지 이야기한 민주주의는 허구입니다. 결국 마음대로 할 수 있다 그러면은 총칼로든지 어떻게 하든지 다수를 만들어서 마음대로 해버리면 될 거 아닙니까? 너가 왜 정권을 빼앗겼느냐? 이거하고 똑같은 말이에요. 어떤 방식에도 서로가 배려하는 것, 공동체를 위해서 배려해야 되는데 정규재라는 이 사람이 언론에 주필을 한 사람이 총선을 패배를 해놓고 무슨 할 말이 있느냐. 그 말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총선을 지면은 민주주의를 안 해도 된다 이 말입니까? 독재를 해도 된다 이 말이에요. 참으로 가당치 않는 그런 지금 발악을 하는 것이 느껴져 가지고 참 한심함을 느꼈습니다. 우리나라 정치 수준이 이거구나. 이런 사람이 자유민주주의의 쉽게 말하면 패널로서 우리 국민들을 설득하려고 했구나. 참으로 한심하다. 우리 자유우파 정말 한심하다. 이런 철학적인 문제를 떠나서 이번에 뭐 나는 뭐 세입자입니다 이래가지고 여자로서 윤모 전직 비례대표를 한 의원, KDI 교수 한 사람이 권력으로 가지고 이룬 계엄에 대해서 사과해야 된다. 잘못된 거다.
지금 한국의 자유우파 정당 국민의힘 당은 정치라는 그 자체를 잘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정치에는 두 가지가 있잖아요. 철학이라는 게 있어요. 정치를 국민들을 어떻게 설득할 것인가. 두 번째는 공학, 기술로서의 정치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은 국민들을 설득할 수 있을 것인가. 쉽게 말하면은 똥 된장을 다 퍼먹이 봐야지 알겠습니까? 그걸 안 퍼먹이고 국민들을 어떻게 똥인가 된장인가를 구별할 수 있을 건가에 대해서 고민하는 게 그게 정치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나라 지금 자유우파 국민의힘 당은 학자가 뭘 알아요? 학자는 정책이나 내고 이러면 되는데 그것들이 정치 흉내를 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꼴이 일어난다 이겁니다. 그리고 자기 잘났다 이거야. 자기 힘으로 지금 국회의원을 하고 있다. 내가 판사니까 국민들이 찍어줬다. 내가 판사 출신이니까, 서울법대 나온 판사 출신이니까 국민들이 내를 똑똑하다고 찍어줬다. 정규재 보십시오. 정규재. 국민들에게 자기 일정한 지분이 있다고 부산시장을 나갔는데 0.1%도 못 받았다 하는 그런 소문이 있어요. 아마 0.1%에 가까운 득표를 한 걸로 나는 추측이 됩니다. 그거 찾아보지를 않았기 때문에 1%, 참 0.1%가 이거 1% 정도 받았다. 그건 바로 지금 국민의힘당 국회의원 여러분들은 여러분이 잘나서 된 게 아니에요. 이거 마찬가지로 정치에는 철학도 있고 공학도 있는 겁니다. 정치학자는 공학에 대한 부분은 건드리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자기가 뭘 안다고 그런 말을 하는지. 그래서 뭘 말씀드리고 싶냐 하면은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하나는 배신자의 그 어떤 행로, 배신자가 가는 길과 말로 끝은 우리 역사에 혹은 픽션으로서의 소설에 많이 나와 있습니다. 삼국지에도 나와 있고 초한지에도 나와 있고 저 일본에서 유행했던 그 뭡니까? 그 도요토미 도쿠가와 이에야스의 그 어떤 전국 통일, 그 굴욕과 굴욕을 참아가면서 전국 통일을 이룩하는 이런 글을 쓴 그 대하소설 이런 데서 다 많이 나와 있습니다. 배신자의 말로는 다 끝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 여러분은 배신자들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다만 우리가 그동안에 그 정도의 철학과 그 정도의 구라에 속았구나 하는 거에 대해서 우리 모두가 반성해야 된다. 이거를 먼저 말씀드리면서 국민의힘당은 지금 현재 벌어지고 있는 치는 거, 관종, 그거 그만두세요. 그 관종으로도 국민들이 관심 갖지 않습니다. 학자가 당연히 하는 말이고 정치도 하나의 전문 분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치의 분야에 대해서 전문가를 우리가 좀 뽑아오자. 지금 민주당이라든가 공산좌파는 학벌, 판검사도 있지만은 별로 중시 여기지 않습니다. 시중 잘 드는 사람, 깽판 잘 치는 사람, 온갖 전과자들이 다 들어있어요. 이러면서 하모니를 이루어 가야 되는데 이 국민의힘 당에 있는 국회의원들이 하는 짓을 보면은 전부 다 뭐예요? 서울법대 나와가지고 판검사 출신들이 되게 많아요. 그 다음에 행정고시했던 관료들. 그 외에는 뭐가 있습니까? 유일하게 지금 눈에 띄는 사람이 김문수예요. 젊은 시절부터 정치에 뛰어든 사람이에요. 그래서 너 나이가 좀 많지만 우리 국민들이 김문수에 기대는 겁니다. 자유우파에 그만큼 정치를 이해하는 사람이 없다 이겁니다. 안타까운 일이지만. 그래서 이제 김문수를 시작으로 우리 자유우파에도 정치를 잘하는 사람을 국민의힘당 대표로 만들어야 된다. 그리고 그런 사람 중심으로 공천을 하고 그 다음에 양념으로 판검사, 관료, 재벌 출신들, 돈 많이 버는 놈들, 언론인들 이렇게 넣어야지. 판검사를 중심으로 해놓고 정치를 좀 아는 사람을 양념으로 이어가지고는 이게 음식이 되지 않는다 이겁니다. 주 메뉴가 훌륭해야 된다. 주 재료가 훌륭해야 된다. 조기 매운탕을 끓이려면 조기가 일단 싱싱해야 된다 이겁니다. 조기가 썩어버리면은 아무리 양념을 갖다 얹지도 그 조기 매운탕이 맛이 없습니다. 썩은 냄새가 나는데 어떻게 먹습니까? 그러니 앞으로는 우리 국민의힘당도 정치를 한 사람을 주류로 우선으로 해서 판검사 출신, 무슨 그 관료 출신들, 그리고 학자들 이렇게 양념을 해야지. 이것들이 먼저 썩어 빠진 놈들이 주류가 되니까 이 음식을 먹을 수 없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자꾸 뭔가 터지는 거예요. 이번에 이걸 말씀드리면서 지금 현재 이런 거는 앞으로의 숙제로 두면서 이번 대선이 눈앞에 닥쳤는데 지금 우리 자유우파에 굉장히 우려스러운 부분들이 나타나고 있다. 뭐냐? 공산 반란 도둑대들의 의도에 끌려가고 있다. 바둑이라든가 장기를 뜰 때 상대방이 하고 싶은 대로 하면은 본인은 지는 거예요. 상대방이 이렇게 하는데 이게 뭐가 뻔해. 일로 와가지고 장군을 치고 뭐 차를 먹는다. 이렇게 하면은 그거를 거부하는 수를 내야 되는데 거기에 지금 딸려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게 제일 징후로 나타난 게 나경원 의원의 탈락입니다. 나경원 의원이 살아나야지 탄핵 찬성파가 힘을 못 쓰는데 지금 국민의힘당의 한 3분의 1이 위장당원이라고 북두시민혁명군을 생각합니다. 그러니 한동훈으로 역선택됐다 이겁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2차 경선에서 지금 4강을 벌이고 있는데 한동훈이 2위를 달리고 있어요. 북두시민혁명군은 안철수가 결선에 올라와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야 흥행이 되는 거예요. 김문수와 중도 이 둘이가 경쟁을 해서 김문수가 되면은 중도층이 할 말이 없잖아요. 그런데 그 지금 현재 공산 좌파들이 분석을 할 때 중도표가 없다. 이미 지금 다 갈라졌다. 그래서 안철수에게 표가 없으니까 지금 국민의힘당 자유우파 세력을 분열시키고 탄핵 찬성파가 계속 찬성 반대파를, 탄핵 반대파를 공격을 해야 되는데 안철수로는 지금 표가 없으니 분열이 될 수가 없으니 분열돼도 큰 힘을 발휘하지 못하니 한동훈으로 지금 공산좌파들이 표를 결집시키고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동훈을 4강에서 반드시 떨어뜨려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이 공산좌파의 의도인 안철수 중도를 버리고 표가 없으니까 또 분열을 해도 분열할 표가 없으니까 한동훈을 선택하고 있다. 이걸 우리가 어떻게 깰 것인가? 이거에 대해서 우리 모두 고민해야 된다 이겁니다. 쉽게 말하면은 우리 국민의힘당 당원이라든가 혹은 자유우파를 지지하는 세력은 어떻게 하면은 전략적인 경선 혹은 전략적인 투표를 해가지고 안철수를 결선에 올릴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고민해달라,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북두시민혁명군은 이번 경선의 선거인단으로 그 뭡니까 추첨이 됐어요. 그 문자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나는 안철수를 투표하려고 그래요. 왜냐하면 김문수가, 나는 김문수를 지지하고 있는데 김문수가 어느 정도 득표가 된다면은 내 표가 사표가 되는 한이 있더라도 안철수를 찍어가지고 안철수를 2위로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한동훈이라든가 유승민이라든가 이거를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당내에서 배신을 한 사람일수록, 많이 배신한 사람일수록 그 당의 최고 지위를 갖는 대통령 후보가 되는 이런 아이러니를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어떻게 유승민이가 국민의힘당의 대통령 후보 경선에 나오려고 꿈을 꾸느냐 이겁니다. 민주당에서 김대중에 대해서 김대중 걸마라고 한마디 해도 그냥 모가지 날아갑니다. 이런 무언가가 그 엄한 데는 엄하고 인간다울 때는 인간다워야지. 이 국민의힘당 지금 한동훈이가 잘했든 못했든 결론적으로 당을 배반한 사람이잖아요. 그 눈밭에서 우리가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자고 할 때 한동훈은 윤석열을 잡아가기 위해서 온갖 수단을 다 부린 사람 아닙니까? 그 사람이 지금 결선에 올라온다는 게 그게 말이 되느냐 이 말입니다. 그러니 우리 국민의힘당 혹은 자유우파 정당의 자존심을 봐서라도 어떻게 그 사람이 지금 경선에 4강에 들 수 있나 이거예요. 그러니 우리 자유우파가 어쨌거나 간에 이번 대선에 이기기 위해서는 그들이 의도하는 이 관계를 깨부숴야 된다. 그걸 위해서는 한동훈을 이번 4강에 탈락시켜야 한다. 당을 배신한 놈이 어떻게 대통령 후보가 될 수 있으며 맞아 죽어야 마땅할 놈이 어떻게 경선에 나오느냐. 이게 공동체냐 이거예요. 도대체 공동체라는 게 뭐예요? 그게 조직이냐 이거예요. 이런 입장에서 우리 자유우파들이 조금은 이번 경선에 전략적 투표를 해가지고 안철수를 올려달라. 그래서 안철수와 김문수의 경쟁으로서 김문수를 만들어내는 이런 정치 역량을 보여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참 아쉬운 점은 그 나경원 의원이 이번에 2차 경선에 올 수 있었는데 북두시민혁명군이 그 동영상이라든가 혹은 페이스북에 올렸어요.
나경원 의원은 이미 충분히 싸웠기 때문에 저격수를 하지 마라. 이제 오선으로서 저격수를 할 시기가 지났다. 큰 뜻을 보여라. 그런 거 하지 마라 그랬는데 결국 이재명에 대한 저격수는 안 해서 다행인데 안철수에 대한 저격수를 함으로써 표를 잃어버렸다. 너무 안타까운 부분이에요. 지금 나경원이 오선이 그런 말을 할 때입니까? 그냥 중진답게 이번 경선이 아름답게 되기를 원한다. 안철수는 안철수대로 열심히 하라. 나는 나대로 열심히 하겠다. 이거로 끝났으면 될 건데 안철수에게 뻐꾸기라는 말을 함으로써 나경원이 격이 떨어져 버렸다. 이 사람 대통령 후보가 아니고 초선이나 재선의 저격수로서의 인식을 심어줌으로써 그 표가 한동훈에게 몰려버린 거예요. 참 안타까운 부분이에요. 내가 여러 번 이야기했어요. 이제는 꽃이 되지 말고 열매가 되라. 저격수가 되지 말고 큰 뜻을 품어라. 이 페이스북에 써놨습니다. 그런데다가 이번에 한동훈이 1차에서 얻은 득표에 탄력을 받아가지고 사람을 한번 찍으면 계속 찍기 쉽잖아요. 그게 지금 현재 4강을 통과하려고 지금 여러 가지로 분주해졌는데 우리 자유우파들이 일단은 공산 반란 도둑대의 의도를 깨기 위해서 한동훈에게 표를 주지 말고 도리어 안철수에게 표를 주라. 한동훈에게 갈 표는 안철수에게 가야 된다. 그래서 안철수와 쉽게 말하면은 이제껏 안철수의 그 이미지를 살리고 김문수를 살려서 둘이 경쟁함으로써 아름다운 결선이 될 수 있게끔 우리 모두 전략적 투표를 해줄 것을 강력하게 말씀드립니다. 이번에 한동훈이가 떨어지면 우리 자유우파의 대선의 출정식은 바로 승리의 잔치가 될 것입니다. 그러니 한동훈에게 대해서 미련을 갖지 마세요. 미련이 아니라 그게 무슨 꼴입니까? 우리가 먹던 우물에 침을 뱉던 놈이, 오줌을 싸던 놈이 거기에 물을 먹으러 왔다는 게 그게 말이 됩니까? 그러니 우리 자유우파의 자존심은 민주당을 보세요. 우리 자유우파가 어째서 유승민이니 정규재니 한동훈이 같은 놈이 여기 와서 맞아 죽지를 않나 이겁니다. 국민의힘 당에 거기서 그런 말 했다면 맞아 죽어요.
최소한 자유우파의 자존심을 지키자. 이 흐리멍텅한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 된다 아닙니까? 사람이 자존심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아무리 힘이 없고 비굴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자기 진영에 돌멩이를 던진 사람에게 용서는 할 수 있어도 어떻게 그걸 끌어안느냐 이겁니다. 절대 한동훈을 4강에서 탈락시켜야 한다. 그것이 바로 공산반란 도둑대의 의도를 깨는 일이다. 이런 걸 말씀드리면서 전략적 투표로서 김문수가 확실하다면은 좀 더 여론을 며칠 훑어보고 안철수에게 전략적 투표를 해줄 것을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바로 공산좌파의 분열과 이 관계를 깨는 전략은 그들의 의도를 따라가지 않는 겁니다. 그게 바로 한동훈의 탈락이고 안철수의 결선 진출입니다. 안철수와 김문수가 손을 잡으면 이번 대선 반드시 승리합니다. 그러니 모두가 이번 경선의 전략적 투표를 고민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면서 안철수의 결선 진출을 기대하는 강의를 했습니다. 우리 모두 안철수에게 표를 몰아줍시다. 그래서 김문수와 안철수의 결선 투표를 강력히 추진해 주실 것을 여러분에게 강력하게, 강력하게 여러분에게 추천합니다. 오늘은 전략투표를 통해서 이번 경선의 파이널은 김문수와 안철수로 하자, 이런 입장의 북두시민혁명군의 강의를 하였습니다. 북두시민혁명군 유튜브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